인싸형.
아는 사람 다 모여. 다들 몇 반이야?
쿨한 형.
누구랑 되든 괜찮아. 단짝이랑 떨어져도 오케이.
정부력 형.
모든 애들이 무슨 반인지 알고 같은 반인 애들을 알려준다.
겉으론 티 안 내지만 은근 신경 쓰는 형.
겉으론 신경 안 쓰는 것 같지만 속으로 은근 신경 쓴단 말이야.
반배정 보기 전에 비는 형.
흐엉 하느님 알라신니 많이 이 세상 모든 신님 반배정 잘 되길.
신경 안 쓰는 형.
반배정 그게 뭐가?